자, 앞서도 잠깐 들으셨지만 지난해 지방선거 석 달 앞두고 야당 자유한국당의 울산시장을 김기현 시장을 전격 압수수색했고 경찰이 김기현 시장은 결국 선거에서 떨어졌고 그런데 아무 혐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국회 운영위에서 이 문제로 날선 공방 이어갔는데 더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가 그러니까 청와대의 하명 수사냐, 뭐 일부 표현대로 하자면 표적 수사냐, 저 사람 수사해라는, 아니면 이런 비위 첩보가 수도 없이 들어오는데 아니 그 첩보를 그럼 갖고 있느냐, 관련 기관에 넘겨야지.
예. 예. 그렇죠. 네.
자, 이 부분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백원우 이제 전 민정비서관이 오늘 입장을 밝혔는데 입장은 이렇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의 첩보들이나 아니면 비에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온다는 거, 투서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네.
민정비서관실로.
그러겠죠.
그래서 그중에 잠깐 스크린해서 이게 정말 좀 조사가 필요하다 이런 판단이 들면 경찰에 그걸 이관시키고 이첩한다.
네. 화면에 백원우 비서관입니다. 네.
그것도 원본 그대로 이첩한다는 겁니다. 본인들이 어떤 다른 자료를 만들거나 서류를 만들거나 이러지 않고 원본 그대로를 봉투에 넣어서 그대로 경찰에 넘겨주는 것이 통상적 업무다.
네.
그러면서 무슨 얘기까지 했냐면 기억도 잘 나지 않는다. 그 말은 너무 많았는데 그중에 하나였고 김기현 전 시장에 관련된 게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네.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그렇죠.
네.
야당은 이게 하명 수사다 그러면서 이제 박형철 비서관 얘기가 나옵니다.
네.
박형철 비서관 이것도 지금 확인은 검찰발로 나온 기사이기 때문에 본인의 입으로 나온 얘기는 아니에요. 검찰발 기사를 보면 뭐라고 하냐면 박형철 비서관이 따로 서류로 만들어서 지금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전달해 줘서 그걸 그대로 경찰에 넘겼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얘기가 부딪히는 부분이 이겁니다.
네.
원본 그대로 보냈느냐 아니면 따로 서류를 만들어서 민정비서관실에서 그걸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실로 넘겼느냐 하는 부분이 또 쟁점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당시 민정수석실, 조국 민정수석실의 백원우 비서관, 또 반부패 비서관이었던 박형철 비서관의 주장이 상당히 다릅니다.
네. 박형철 비서관, 예, 맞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네.
예.
오늘 국회 운영위 모습 잠깐 보겠습니다.
해야 될 의무이고요.
자기 업무 소관에 속하지 않는 그런 사람에 대한 선출직 공직자에 대한 불법적인 감찰을 하고 그 내용을
감찰한 적이 없습니다. 김기현 씨에 대해서 감찰한 적이 없고 비리에 대한 그 첩보를 받은 것은 그 당연히 신빙성 등을 판단한 이후에 조사 대상자가 아닌 경우에는 그대로 관계기관에 이첩합니다. 김기현 시장의 경우에는 청와대의 조사 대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대로 이첩했다고 들었습니다.
자,
만약에 그대로 이첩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직무유기입니다.
네, 비서실장 말은 그걸 갖고 있으면, 아니 비위 첩보가 들어왔는데 갖고 있으면 그게 직무유기다는 거고, 만약에 이만희 의원 주장처럼 청와대가 그냥 들어온 입수된 비위 첩보를 내려보냈으면 문제가 없는데 누군가를 딱 찍어서 수사 좀 이상해 하고 수사해서 정보를 갖고 와서 다시 경찰에 내려보냈다면 이거는 사찰이 됩니다. 그죠? 일이 커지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예를 드는 겁니다. 민정비서관실에서 이 사건만 딱 뽑아서 많은 첩보 중에 이 사건만 뽑아서 나름대로 다시 정리를 해서 문서를 만들고 그 문서를 문서 번호에도 붙이지 않고 인편으로 전달했다.
네. 네.
이건 분명히 문제죠. 만약 그게 사실이라고 하면 그게 이제 야당이 의혹을 제기하는 부분이고요.
네. 네.
그러나 이제 청와대는 그냥 원 그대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원본 그대로의 편지를 다른 사람이 보낸 걸 그대로 잠깐 보고 다시 봉투에 넣어서 그대로 전달했을 뿐이다. 거기에 손댄 적이 없다.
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게 지금 경찰이 갖고 있다가 울산지검에 넘어가 있습니다.
검찰로. 네, 맞습니다.
그 봉투가 관건인데 참 계속 지금 사흘째 이야기하고 있는데 빨리 좀 공개하지 계속 이걸.
네.
그러니까 첩보의 원본 내용을 확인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니까 첩보를 이첩했는지의 문제는 다툼의 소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이게 어떤 표적 수사냐 하명 수사냐의 논란의 종지부를 찍기 위해서는 그럼 이 첩보 누가 형성을 했고 누가 만들어서 이게 어떤 경로로 왔는지만 확인이 되면 됩니다.
네.
민정수석실 말도 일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굉장히 전국 각지에서 많은 비위 제보가 오고 있고 그 첩보 중에 반부패 비서실로 가야 될 거는 이첩했을 뿐이고 거기서 또 수사와 관련된 부분은 또 경찰청 본청으로 간 것이다라는 겁니다.
네. 네. 네.
만약에 표적 수사로 일련의 계획이 있다라고 한다면 첩보 단계부터 계획이 있었을 겁니다.
네.
그거를 밝히면 사안의 본질은 금방 해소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런데 네, 검찰 바로 옆방에 있었던 그러니까 저 민정수석실에요. 네. 그 저 박형철 비서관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네.
박형철 비서관은 그 당시에 선출직 공직자 비리 첩보가 이렇게 전달된 것은 울산시장이 유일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요.
그거 하나만 톡 봉투에 넣어서 딱 전달되더라.
네, 이 백원우가 준 첩보도 공문 처리가 않고 이첩된 것도 본인 생각에 좀 의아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이런 말이죠. 네.
근데 이에 대한 또 반론이 제기된 것은 뭐냐면 그 당시에 이 첩보를 어떻게 이첩하느냐에 대한 형식은 규정이 없다라는 겁니다.
네.
인편으로 전달하든 공문으로 송부하든 이것은 형식의 문제는 구애받을 수 없는 여러 가지 규정들이 없기 때문에 이 상황 자체는 이상하지 않은 것이고 그 당시 선출직이라는 건 뭐 시장, 지자체 선거, 국회의원들에 대한 첩보인데 뭐 수많은 제보가 왔고 그중에 하나를 보냈다라고 이쪽은 주장하고 있고 여기서는 선출직과 관련해서는 딱 하나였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이 양쪽의 주장이 양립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선출직을 빼고 다른 여러 가지 첩보를 받았고 그중에서 넘겼다는 것이고 여기는 오긴 왔는데 그중에 선출직 건은 한 건이다.
네.
이게 양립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구체적인 사실관계는 좀 면밀하게 봐야 됩니다.
네. 자, 좀 다른 이야기지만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은 왜 검찰에서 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사실인지 뭐 아닌지는 따져봐야 하지만 그것도 궁금하고.
뭐 이거는 굉장히 사안의 중대성이 있다고 검찰이 보고 있고 만약에 검찰의 시각대로라면 선거를 앞두고 선거를 개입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가 적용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반부패 비서관 관련된 사람들 모두 다 소환돼서 소환 조사를 받고 있어서 그 당시 상황을 구체적으로 진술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럼 진짜 일이 커지는 겁니까? 네. 네.
나머지 이제 민정수석실, 민정비서관에 대한 소환 조사도 앞으로 진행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정혜 변호사 말은 그 비서관, 박형철 비서관 밑에 있던 감찰반원들이 다 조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어떤 어떤 사실에 대해서는 박형철 비서관이 있는 그대로 말하고 있다.
있는 그대로일지는 제가 지금으로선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검찰의 강도 높은 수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사실관계에 대해서 침묵할 수는 없고 그 당시 본인이 기억하는, 본인이 또 해석한 대로 진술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뭐 확인해 봐야겠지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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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박형철 비서관이 검찰에서 한 이야기가 또 어떻게 매일 그 다음날 아침 조간에 실리는지도 궁금합니다.
그렇죠.
네. 오늘 국회 운영위에서 질의한 내용 중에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준비가 됐습니까? 네. 곽상도 의원 거 보겠습니다.
울산시장 압수수색 직전에 청와대 경찰에서 9번 정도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청와대 어느 부서에서 보고받았습니까?
압수수색 직전에 9번 보고받은 적 없습니다.
압수수색 직전에 한 번, 그 다음에 압수수색 관련해서 울산에서의 수사 진행 상황을 총 선거 전에 9번가량 보고를 했다고 하는데 청와대 어느 부서에서 보고를 받았습니까?
그것은 반부패 비서관실에서 보고를 받습니다.
자, 압수수색 전에 한 번 받았고 이제 그 울산에서 조사하면서 9번 가량을 반부패 비서관실, 박형철 비서관실에서 받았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또 백원우 의원은 입장이 조금 달라요.
네.
볼까요? 네. 백원우 의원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나는 이거를 첩보로 이첩하고 나서 따로 지시를 하거나 보고받은 바가 없다.
없다.
이 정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그럼 지금 이 이야기를 정리하면 민정수석실 산하에
백원우 비서관의 비서관 입장을 올려주십시오. 네.
민정수석실 산하에서 백원우 전 민정수석, 전 비서관이죠. 전 비서관은 보고받지 않았던 거고 박형철 그 반부패 비서관 측에서 보고받은 걸로 사실이 또 정리될 수도 있습니다.
네.
어찌됐든 우리는 보고받은 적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청와대에서 이야기 나오는 것은 압수수색 전에는 보고를 받았다라고 지금 진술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제 어떤 경로로 보고가 됐고 누구에게 보고를 받았는지도 지금 확인돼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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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중심에 백원우 비서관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노무현 전 대통령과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사람이고요.
그렇죠. 뭐 예.
유명한 영상이 있죠. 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장례식장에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네, 끌려나가죠. 저 사건으로 실형을 선고받기도 합니다. 네. 노무현 전 대통령의
경건한 영결식을 위해.
보좌관 중에 한 명이었죠. 네.
노무현 전 대통령의 비서관 출신이기도 하고요.
네.
그 대선 후보 당시에도 비서실 정무비서 역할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 당시에 이제 이 영결식 소란 혐의로 뭐 실제로 기소돼서 처벌까지 갔다가 나중에 이제 무죄로 이제 판단받기도 했습니다.
네. 네. 중요한 질문을 하나씩 드릴게요.
예.
네. 만약에 그렇게 청와대 말처럼 일반적인 비위척벌을 황운하 경찰청장이 받았는데 뭐 의지가 앞섰다고 표현하죠. 뭐 좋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압수수색을 했어요. 선거 앞둔 야당의 자치단체장을.
예. 예.
그런데 아무것도 혐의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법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법적으로는 그러니까 혐의가 나오지 않았다는 건 검찰이 그렇게 해서 무혐의 처리를 한 거고 법원이 결과가 그렇게 된 거잖아요.
네.
근데 경찰 입장에서 뭐라고 황운하 씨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검찰이 자꾸 이걸 묵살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마치 지난번에 김학의 전 차관 예, 혐의가 있는데도 자꾸 무혐의 처리하고 무혐의 처리하고 검찰이 이걸 막았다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아, 혐의가 있는데도. 네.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경찰 입장에서는 분명히 혐의가 있다고 보고 있는데 검찰이 이 부분을 자꾸 6번인가 7번을 계속 다시 보강수사해라, 보강수사해라, 보강수사해라 하면서 계속 이거를 무혐의 처리한 부분이 있다.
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어서 이게 뭐 그렇게 주장을 해요.
네. 자기는 수사를 잘했는데. 네.
그러니까 이 주장이 부딪히는 부분이니까 이 두 주장이 어느 주장이 맞는지를 지금 우리가 단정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네. 그다음에 이제 검찰이 이 사건을 울산지검에서 중앙지검으로 갖고 올라왔습니다. 청와대를 들여다보겠다는 거죠. 선거 개입 여부를 따져보겠다는 건데 청와대가 선거에 개입했다면 법리적으로는 뭐가 입증돼야 합니까?
예. 일단 선거 개입 관련해서 공직선거법에 이 부당한 방법으로 직권남용죄를 적용할 수 있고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라는 건 본인이 직무 범위 내에 권한을 남용해서 말씀하신 처럼 구체적으로 범죄 혐의를 볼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압수수색이나 수사를 지휘한 혐의, 이런 것들이 인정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선거에 영향을 미칠 목적으로 이런 여러 가지 부당한 지시를 했다라고 한다면 선거법 위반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손정혜 변호사, 최진봉 교수 수고하셨고요. 사사건건 월요일 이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